이게 진짜 몸뚱아리가 내 몸뚱아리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사람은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잠이 보약이야. 아무튼 수삼형님 방송하실 때 또 이제 옆에 있다가 <laughs> 운 좋게 또 6강 서클릿이었는데 또 9강 서클릿으로 또 아다리가 또 맞아가지고 9강까지 뛰었고, 반중력 드라이브도 5짜리였는데 7짜리까지 뛰었네요. 일단 쟁셋으로 했을 때 투력이 이제 20만 3,800, 거의 20만 4천이 다 돼가죠. 21만을 향해서 좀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 아! 어? 뭐지? 잘 뜬 건가? 3tier 반지인가? 8강은 띄워야 되겠네. 아니 상저가 높잖아 형님. 와, 8강을 띄워야 되네. 확률은 70%입니다. 갑니다. 방어력이 20 올라가네. 이거 무조건 써야지. 아, 근데 55%긴 한데 8 떠주면은 무조건 나이스한데. 아, 저 방어력이 좀 맛있긴 하네. 이거 지금 방어력 20 올리려고 이지랄 하는 건데 막말로. 맞잖아 형들. 45%면 좀 절만한데 55는 뜨면은 저거 다음 서버 이전까지 써도 되거든요. 아, 하루에 한 개씩 spec up 하긴 하는데, 아, 저거 끼면은 분명히 투력 한 500 오를 거거든. 확률은 55%. 반반이다. 모 아니면 도야. 아, 진짜 가지 백미야. 3, 2, 1. 아, 씨발. 아, 진짜 55%인데, 씨. 왔다. 아, 씨. 팔이나 다리 나오지. 야, 이러면은 한 번 더 돌려야 되잖아. 완전히 그냥 마탱이 가는구만. 아, 저거 떴으면 씨, 오늘 100만원 버는 건데 저것 때문에 300만원 날려. 어, 왔다.
제발. 아! 씨발! 아! 그냥 만족하고 쓰지, 병신 새끼. 이것만 하면 끝이야, 모듈. 방칠! 방칠! 그렇지! 야, 이러면 맨징이야. 남자 이러면 맨징이다. 뒤에 구간에 존나 잘 떴다. 와. 이러면은 연금한 거 맨징이야. 20만 6,700인데? 존나 많이 했는데, 오늘? 야, 씨, 저거 반지 안 날렸으면 20만 7천이네. 고. 야, 딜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니, 할만하구만. 존나 아프죠? <laughs> 아따, 무기성형, 내는 괜찮은데 형님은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아따, 공 몇임? <laughs> 존나 당황했어요 지금. 공 몇임? 공 3469임. 딜이 족빠지게 들어가구만. 어? 원콤에 반피 빠졌어요. 와, 피 쫙쫙 빠진다. 8,000, 4,000, 치명타 터지니까 막 쫙쫙쫙쫙 갈라지는 거 봐. <laughs> 형님, 참새형한테 전하세요. 과금 더 하시라고. 에? 참새형한테 전하세요. 에? 덥고 족밥 아니니까.